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동생이랑 전시회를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렇게 입었습니다. 원피스 새로 샀어요. 동생이 나오라고 보채가지고 빨리 나가야겠습니다. 나 오늘 엄청나게 큰 활땡이 걸렸어. 보여?
오, 보여, 보여, 보여.
보여? 약간 반짝이 풀 느낌 정도로 엄청나게 큰 활땡이.
그러네. 여기 두 개가 딱 보여. 틱틱. 나, 나 그거 네일에 바르는 건 줄 알고 안 썼던.
어, 보인다, 보인다. 아, 진짜?
응.
<laughs> 근데 갈라졌어, 이렇게.
으! 뭐야?
<laughs> 어?
으!
아니, 위에, 위에 젤이 갈라진 거야.
어, 언니 손톱인 줄 알았어. 어우, 깜짝스.
신발 자랑해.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더워요. 완전 여름, 여름이에요, 여름.
여름
진짜. 대박이다. 왜 이렇게 후덥지근하지? 완전 습한 그런 공기, 뜨끈뜨끈한 공기.
비주.
팀호완. 이거 하나?
이거랑 하가오?
그리고 이거 아니면 이거.
하가오 먹자.
그래? 알겠어. 하가오랑?
하가오랑 이거랑 이거.
어, 오케이. 이것은 차슈 바오번. 뭔가 바삭바삭, 겉에가. 감사합니다. 완탕면.
음.
이거 먹었어?
그냥 그래?
<laughs> 야채 호빵 맛이야?
야채 호빵 맛. 그리고 엄청 작아, 안에가.
겉에 이 바삭한 것도 달다.
응, 응.
면 먹었어?
어, 면만 먹었어.
면이 쫄깃하다.
응. 맛이야.
이거 완통면. 완통면이래. 이거 완탕. 음.
완전 새우 대박이지.
새우가 살아있어.
새우 죽었는데.
엄청 달고 짜요. 엄청 작고 귀여운 하가오입니다.
이 겉엔 약간 감자피?
음.
쫄깃피.
음.
<laughs>
음.
느낌인지 알겠지?
새우 맛이 가득. 음, 이거 맛있는데?
근데 그냥.
아니야, 이 정도 원래 한 공기면 진짜 이만큼 나오지 않냐, 원래? 밥이 너무 적어요, 여러분. 먹어? 바삭바삭 볶음밥일 것 같긴 해. <laughs>
그냥 뭐?
그냥 중국식 볶음밥. 그냥 저냥 괜찮긴 한데 막 존맛탱 이건 아니고 딘타이펑이 더 맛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밥 먹고 전시회를 가는데 어, 맥스달튼 영화의 순간들이라는 전시회거든요. 근데 은서가 며칠 전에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을 봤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영화가 너무 감명 깊어서 너무 예쁜 색감이랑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저도 급하게 그 영화를 보고 근데 진짜 예쁜 장면 그런 색감 같은 게 많더라고요.
그 호텔. 너무 재밌어.
그래서 <laughs> 얘가 그 굿즈를 사고 싶다고, 사실 전시회의 목적은 굿즈가 아닌가 싶어요.
너무 예뻐. 너무 좋아.
완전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거였네.
어, 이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어.
<laughs>
<laughs> 와버리기.
이번 전시는 이백이십여 점의 작품을 아우르는 맥스달튼의 최대 규모의 겨-, 개인전으로서 맥스 달튼이 독창적 일러스트로 표현한 영화의 순간들이라는 주제래요.
짱 이뻐. <laughs> 뭐야?
어, 기생충이랑 반지의 제왕도 있구나.
어, 그거. 맞아, 맞아. 어, 이거 괜찮다. 귀엽다. 최초의 에스에프 영화래.
아, 진짜?
어.
이거 이티. 은서야. <laughs>
빌리 원카, 빌리 원카.
이거는 찰리와 초콜릿 공장. 여기 막 배, 배 타고 막, 어, 여기 초콜릿 있고.
타먹고 초콜릿빵 타고 다니고. 어, 이거, 이거, 이거 보라색으로 부풀었네.
어, 그러네, 얘네. 여기가 그 부페존. <laughs> 제가 동생 생일 선물로 이거 굿즈 사줬어요.
생일 선물. Flex 했어.
거의 이거 두 개 합쳐서 한 팔만 원? 팔만 팔천 원인가 나왔어요.
아, 이거.
<laughs> 여기 너무 와보고 싶었던 노티드 도넛에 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윤기 자르르나게 생겼다. 근데 나 크로와상 별로 안 좋아해. 크림 들어간 거? 어.
응. 바닐라구나.
초코? 초코도 하나 해.
너, 너 초코야, 초코.
됐어.
눈앞에서 우유 크림이 팔렸어요. 여기 노티드 삼성점인데 포장해 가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거의 앉아서 드시고 가시는 분보다 포장하시는 분이 많고, 근데 생각보다 매, 여기 안에 앉을 공간이 그래도 꽤 있어요. 좌석은 뭔가 이런 느낌? 도넛 삼총사. 근데 우유 크림이 다 팔려가지고 너무 속상해요. 다시 들어오냐고 물어봤는데 모르신대요.
확실하지 않게.
아, 커피가 너무 땡겼어.
음. 음.
쫄깃해?
음.
<laughs>
맛있는데?
그래. 음.
음, 빵이 맛있다. 크림 뿌악. 음, 뿌악 나왔어? 아, 맞네. 내가 없는 쪽 먹었나 봐. 바닐라, 바닐라.
오.
빵댕이, 빵댕이.
음. 음.
내가 먹어.
어, 너 먼저 먹어. 응. 어때? 난 원래 초코로 만든 뭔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
초코 우유 맛.
엥? 그래?
초코 우유 맛. 커스터드가 더 맛있다. 여기 빵이 약간 던킨 도넛이랑 그 거기 어디지 언니? 그 맛있는 빵, 맛있는 도넛 거기랑 합쳐놓은 그런 느낌이야 빵이.
음. 음, 약간, 약간, 음, 음. 크리스피 크림 도넛처럼 너무 흐물텅하지도 않아, 뭔가. 그, 음, 중간 정도.
그러니까 합칠 맛.
맛있어.
그 순수 우유 크림인가 그거 맛 나는데?
약간 그런 뭔가 진한 맛 나. 그거 엄청 바삭해. 질기지 않아. 맛있다. 크로와상 되게 바삭해. 음. 기대 이상이야.
크로와상이 맛있어, 도넛이 맛있어.
크로와상.
음.
퐁신퐁신.
먹어봐. 아, 으, 양쪽, 아! <laughs> 음, 생각보다 특별하지 않은데? 나 고추 딤섬 먹고 싶어.
이 떼지야. <laughs> 여러분, 저희는 집에 왔습니다. 근데 오는데 퇴근 시간이랑 겹쳐가지고 거의 서서 왔습니다. 어, 오늘 맥스달튼에서 산 굿즈들을 조금 소개해볼게요. 일단 이것은 제 거예요. 이거는 사실 앙리마티스 포스터인데 거기 있길래, 그리고 삼십 퍼센트 세일하길래 샀어요.
그 내가 봤을 땐 그게 지난 전시회에 남은 굿즈들을 세일해서 파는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어. 이거 샀고, 이거는 마우스패드. 제가 예쁜 마우스패드 사고 싶었는데 거기 팔길래 샀습니다.
더 큐티.
이거 부다페스트 호텔 그림. 이건 안경 닦기 샀고요. 그 다음에 엽서 세 장. 세 개 다 부다페스트 호텔로.
어?
아!
이것도야?
아니야, 이건 부다페스트 아닌데 이거 예뻐가지고 샀어.
부다 아니야, 근데.
부다 아니야?
부다. 부.
아, 부다! <laughs> 나 왜 부다라고 하지?
카페
<laughs> 개웃기네. 이것도 이제 이 맥스달튼 작가 그림인데 예뻐가지고 샀어요.
발음 안 좋은 듯.
이거는 부다페스트 <laughs> 엽서 두 개 샀고, 이거는 패브릭 포스터 이만 원짜리.
어디다 붙일까?
침대 쪽에다 붙이려고 샀는데 잘 모르겠어. 붙일지 안 붙일지 모르겠고.
네? 난 끝.
이런 거입니다.
예.
아, 이제 은서 거. 은서는 일단 이 쇼핑백을 샀어요.
예쁘잖아.
예뻐. <laughs> 근데 예뻐.
삼천 원. 노트.
공책. 이거는 카드 지갑.
카드.
넌 무슨 엽서 샀냐? 어.
세 개 다 그냥.
이게 끝이네? 별거 안 샀네? Good morning. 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배고프다. 여러분, 저는 아침을 먹을 것입니다. 일어나자마자 볶음면 같은 게 너무 먹고 싶었는데 아침부터 까르보 불닭을 먹기에는 속 쓰릴 것 같아가지고 요거트랑 사과로 먼저 위를 예열한 다음에 이따가 배고파지면 까르보 불닭 먹을 거예요. 오늘은 완전 집콕데이입니다. 왜 이렇게 팅팅 부은 것 같지? 여러분, 또 쿠팡을 시켰는데요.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따단! 현미. 현미 집에 있는 귀리랑 섞어가지고 밥 지어 먹으려고 샀고요. 근데 일부러 작은 사이즈로 샀어요. 작은 사이즈를 살수록 가성비가 안 좋긴 한데 너무 많이 사놓으면 어차피 먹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가지고 오백 그램짜리로 샀고, 어, 일, 이 캡슐입니다. 저번에 사놨던 거 세 통 있었는데 세 통 다 먹어서 샀어요. 사실 원래 빠른 시일 내에 자취방을 갈 것 같아가지고 안 사고 버티려고 했는데 오월 달에 일이 좀 많아가지고 아마 유월이나 돼야지 자취방에 갈 것 같아서, 그리고 엄마가 빨리 커피 타달라고 계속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럼 타러 갑시다.
코가 완전 화살표야.
어머니, 크리메가 살아있는 커피 대령하겠습니다. 설탕도 조금 나왔고요.
어머, thank you.
맛있게 드세요.
오, 맛있. 향기 엄청 좋네.
여러분, 저의 아메리카노 각성 포션 제조했고요. 이제 저는 편집을 할 것입니다. Let's get it! 오늘 점심은 까르보불닭. 근데 이제 소세지와 버섯을 곁들인 베이컨을 넣고 싶었는데 베이컨이 없어요. 에? 뭐야? 아, 나 노른자 안 터뜨릴라 했는데 이게 무슨 봉변이지? 으아, 으아, 맛있겠다. 팽이버섯은 처음 넣어봤는데. 음, 음, 맛있어.
음! 음! <laughs> 팽버 맛있고, 소세지 맛있고, 계란 맛있고, 음. 그리고 마늘을 다 볶아서 마늘 향이 좀 나면서 이 까르보의 약간 단맛을 약간 잡아주면서 음. 워킹데드 보면서 먹을 겁니다. 여러분, 또 택배 뜯기 타임입니다. 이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지그재그 제트올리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일단 하얀 색깔 가디건. 가격이 얼마였지? 제가 옷 시키고 오래 기다리는 걸 진짜 못해가지고 제트올리로 한번 시켜봤거든요. 다음날 도착한다 해가지고. 근데 다음날 도착하긴 했어요, 진짜. 메리 어라운드 자체 제작 상품 쉐이크 V 가디건. 응, 이거 울 십 들어간 거래요. 이만 오천 원. 아이보리 색? 이렇게 완전 간단한 가디건입니다. 그냥 딱 이런 느낌이에요. 완전 기본. 저는 그냥 원피스 같은 데다가 입으려고 하나 샀습니다. 단독으로 입으면 이런 느낌? 그리고 이거는 이건 진짜 약간 한 번만 속아보자 하고 구매한 그런 제품인데 바온의 샌드밀 카라 자켓 삼만 삼천백오십 원. 야상 자켓 같은 느낌. 진짜 아무데나 휘뚜루 마뚜루 입으려고 산 박시한 야상 자켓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얇아요. 진짜 딱 면으로 된 좀 얇은 소재. 요 자켓은 요런 느낌. 근데 엄청 박시해요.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laughs> 약간 진짜 완전 휘뚜루마뚜루 느낌으로다가 한번 사봤습니다. 엄청 얇은 소재여가지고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핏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라인이 여기 안에 줄을 이렇게 쫙 당기면은 여기 쪽에 이쪽 허리 쪽에 라인이 잡히는 그런 느낌? 삼만 원짜리인데 생각보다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오! 다니엘웰링턴입니다. 포장이 너무 이쁜데? 이런 쇼핑백도 줬는데 쇼핑백이 너무 이뻐요. 뜯어봐야지. 이거는 다니엘 웰링턴에서 협찬받은 제품입니다. 완전 이쁨. 이거는 주얼리.
이오 대박. 영롱 영롱. 목걸이랑 시계 착용해봤습니다. 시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일부러 요거 알, 알이 제일 작은 걸로 골랐어요. 그리고 맨날 제가 끼고 다니는 반지가 약간 옐로우 골드 색이어서 이것도 옐로우 골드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 그리고 목걸이. 목걸이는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생긴 건데 이 펜던트가 은근 커가지고 딱 보일 것 같아서 저는 더 좋더라고요. 지금 gifting month 프로모션 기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 제품 두 개 이상 구매하면 십 퍼센트 할인되고 또 제품 구매하면 레드리본 포장 서비스가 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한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내일은 동생의 생일이에요.
Happy happy birthday 두둔.
그래서 집에서 참치 파티, tuna, 티유엔에이.
디유엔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서의 생일 축하합니다.
불 켜주세요.
소고기 같아 이거. 인영 이거 먹어봤어?
음.
하나 먹어봐.
뭔가 졸깃쫄깃할 것 같아.
나 아빠 하나 먹었으니까 딴 거 먹으라. <laughs> 잘
인영이 하나 먹어봐.
음, 음, 기름이 빡빡.
먹겠습니다. 아, 이거 밥이랑 먹으니까 역시 밥이랑 먹으니까 뜨거운 밥에 녹아서 더 맛있어.
아니, 밥을, 밥을랑 먹는 거
음, 방금 먹은 거 맛있죠? 이게 얼마짜린가요?
음. 칠만 팔천 원인가?
칠만 오천 원.
음.
와우.
음. 불편하 편안하고? 음, 가성비 좋은데?
편안하고
코로나의 위험성이 없어.
위험성 없고.
어때 어때? 맛있지? 응?
음, 개맛있는데?
벌써 신청했어.
천사채 싸움.
천사채로 줄넘기 해도 되겠다.
이거 천사채 진 사람 이거 먹기.
아유, 이건 악마채야.
아니면 무슨 한 개 먹기 할래?
무슨 먹기 하자 하자.
그래, 무슨 한.
무슨 개그캠이 하나.
나도 이거 한 개 먹기.
시작.
보이나?
그냥 손톱에 딸린다.
킹! 예! <laughs> 자,
맛있는데?
무슨 맛이야?
한 번 더.
안 해. 알았어. 시작.
됐다.
킹 너네 나 절대 못 이겨. <laughs> 먹어.
안 걸었지?
자.
이번에.
뭐야? 먹어.
안 걸었지? 이번에 안 걸었지?
<laughs> 아니 좀 보여줘봐 이거.
뭐 먹을지 안 걸었지?
빨리 먹어.
아!
<laughs>